자, 여러분들, 이 복종은 굉장히 쉬워요. 말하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여러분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이 복종이라는 말, 요 한마디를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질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께 굉장히 혼쭐이 난 민족이에요. 이들은 바빌론 포로까지 잡혀갔다가 돌아와서도 현재까지도 전 세계에 흩어져 있어요. 그 본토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 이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했다면, 복종을 했다면 이들은 분명히 세상의 왕국들의 우두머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한편으로는 이들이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그 대가로 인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기회가 온 것이에요. 교회라는 기회가 왔어요. 그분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물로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들인 우리에게로 옮겨주셨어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복된 생활을 누리고 있는 것이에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민족이요 독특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덕을 너희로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진정한 복종은요, 진정한 복종은 거듭난 성도들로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만이 예수님의 명령에 진정한 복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아무리 복종을 해도 하나님께 복종의 그 공과가 하나님께 헤아려지질 않아요. 계산이 안 된다. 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 선택받은 민족이고 또 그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보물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그 보물을 어떻게 되느냐? 땅에다가 팽개쳐버린 거예요. 땅에다 팽개쳤어요. 언제까지? 교회가 휴거될 때까지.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갖고 그들을 치리하실 때까지는 그들은 땅에 이제 감추어진 보물로서 현재 이 세상이라는 무덤에 갇혀 있어요.
그런데 이 복종은 어떤 용어냐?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이에요. 이거는 변경이 안 돼요. 하나님의 명령이 이르면 어떻게 되냐? 죽어도 지켜야 돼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봅니다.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이십 절부터 보죠. 보라, 내가 한 천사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고 내가 예비한 곳으로 너를 인도하게 하리라. 그를 주의하고 그의 음성에 복종하며 그를 화나게 하지 말라. 그가 너의 허물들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이름이 그의 안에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한 천사 누구인가? 성육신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 이십이 절 그러나 만일 네가 정말로 그의 음성에 복종하고 내가 말한 모든 것을 행하면 그때는 내가 네 원수들에게는 원수가 되고 네 대적들에게는 대적이 되리라 그랬어요. 내 천사가 네 앞에 너 가서 너를 아모리인들과 히디인들과 브리스인들과 가나안인들과 히위인들과 여부스인들에게로 데려가리니 내가 그들을 베어버리라 그랬어요. 너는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들을 섬기지 말고 그들이 이를 따라 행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들을 완전히 뒤집었고 그들의 형상들을 완전 아주 부숴버릴지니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을 섬길지니라. 그가 너희 양식과 너희 물에 복을 주며 내가 네 가운데서 병을 제거하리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불구하고 이들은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종하고 거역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흩어져 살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흩어져 살고 있다 이거죠. 자, 이들이 끝내 하나님께 불복종했기 때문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에 쓰러졌어요. 칼에 수많은 사람들이 쓰러졌어요. 그래서 이 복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단어가 아니에요. 아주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세로서 복종이라는 이 말을 갖다 받을 때에만 우리가 진정으로 얼마나 무서운 단어인가 알 수가 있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복종의 본은 누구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가? 예수님을 통해서만 배울 수가 있어요. 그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에까지 순종하심으로써 하나님께 복종하신 분이에요. 만약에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음에까지 복종을 안 하셨다면은 우리의 구원은 이제 관계가 없었겠죠. 우리 영혼이 죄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을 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는 것을 탈취라 생각지 아니하였으나 오히려 자신의 영예를 버리고 종의 형체를 입으시어 사람들의 모습을 취하셨느니라. 그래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음에까지 순종하셨으니 십자가의 죽음에까지라. 하나님께서 뭐가 아쉬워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갈보리 십자가까지 이렇게 희생을 이제 당하셔야 되는가? 아담으로서 타락한 우리 때문에 그런 것이. 우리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육신을 입은 한 사람의 신분으로서 하나님께 복종해서 갈보리 십자가의 제물로 드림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속죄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태어난 사람들의 그 죄까지도 위해서 미리 가불로 이 속죄의 길을 마련해 놓으신 분이에요. 자, 이런 사람을 봤어요? 이런 종교 교주를 봤느냐고요. 미리 앞으로 태어난 사람들의 죄까지도 아예 가불로 땡겨서 용서해 놓으신 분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만이 가능한 것이. 그렇다면은 복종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 복종의 자세 첫째로 우리는 어디까지나 믿음으로 순종해야 된다. 믿음으로 순종해야 돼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오 절. 자, 너희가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를 영접하여 그가 너희 모두의 순종을 기억하고 그의 애정에 너희를 향하여 더욱 풍성해졌느니라 그랬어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하라고 그랬어요. 두려움과 떨림으로. 자, 사도 바울은 바빌로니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편지를 했느냐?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을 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을 보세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케 하심을 통하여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택함 받은 자들에게도 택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충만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충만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순종함으로 그랬어요. 순종함으로. 어쨌거나 그리스도인들 사이에는 순종이라는 단어가 항상 따라다녀야 돼요. 오늘까지 순종을 잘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마음이 변했어요, 내가. 그냥 눈 한번 슬쩍 감지. 하나님께서 그냥 슬쩍 지나쳐 주시겠지. 안 통해요, 그게. 안 통하더라, 이것이. 자, 그리고 이 복종은 제사보다도 낫다고 그랬어요. 사무엘이 그만 사울을 왕으로 기름을 이제 부어줬는데 사무엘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제사장 역할을 사울이 가로채 버렸죠. 사울이 저 지체하니까 미리 제사를 드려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은 이 사울은 왕위까지 뺏기는 불행을 겪게 됐어요. 그것이 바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이에요. 자기 직분에 맡겨진 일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직분에. 우리의 복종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이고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께 뭐 여러 가지를 바치는 것보다도 먼저 복종하는 자세를 갖추고 나서 바쳐야 되는 것이라 이것이. 그렇다면은 우리는 누구누구에게 복종을 해야 되는가? 몇 부류가 있는데 첫째는 두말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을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을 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을 하지 않는다면은 이 사람의 믿음 헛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대우를 안 해주셔요. 복종의 대상에 다른 우선순위에 있다면은 예수님은 뒷전 아니겠어요. 그래서 고린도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는 너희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사람들이 종이 되지 말라 그랬어요. 값을 치르고 산 것이니 사람들이 종이 되지 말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종이 되면은 하나님께 순종을 안 하게 돼 있어요. 아주 무서운 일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이 마지막 시대 때문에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시대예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시대예요. 왜 나를 낳았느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어? 이렇게 대들어요. 그리고 재산이 부모가 좀 있어요. 자기한테 빨리 상속을 안 해주고 아주 약으로 이제 올리듯이 뜸을 들여요, 부모가. 요걸 어떻게 해서 미리 뺏어야 갖거든. 그러니까 양로원에 보내든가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고 그냥 재산을 뺏어버리고 이런 시대가 됐어요, 지금.
자, 이런 때에 부모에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바탕을 가진 사람이 그나마도 저나 여러분같이 바른 교리와 말씀으로 무장하고 헌신된 사람들 외에는 거의 없어요, 이 시대에. 참 다행스럽죠, 여러분. 왜? 우리는 양심이 다른 사람보다 민감하다 이거예요. 더 민감해요. 그럴 때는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골로새 삼 장 이십 절 보니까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랬어요. 이것이 주를 참으로 기쁘게 하는 일이라고 그랬어요. 부모에게 순종하면 주를 기쁘게 이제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면 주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주를 슬프게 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직장에서 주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용주가 있고 상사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예수님이니까 나는 좀 대충대충 일을 해도 되고, 어? 웬만한 거는 거역을 해도 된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 그 사람은 쫓겨나죠. 두말할 것이고 쫓겨난 것이. 그리고 동료 직원들 사이에도 융화가 안 돼요. 아유, 저거 도저히 대화가 안 통해. 자기 일 철저히 하게 되고, 그리고 맡겨진 이 안에서 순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본을 받을 거 아니에요. 아, 저 사람 참 틀림없다. 일도 틀림없고 예의도 바르고 또 대인관계도 얼마나 하면은 같은 값에 그 사람한테 복음을 들으면은 마음이 열리죠. 근무 자세나 행동은 엉터리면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냥 날쳐봐요. 너나 잘해봐라 이러고 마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직장에서 복음 전하는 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 또 남편들에게 복종하라는 말이 있는데 오해하면 안 돼요. 반대로 아내들을 우리가 또 존중해야 돼요. 아내들도. 그리스도인 아내에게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모독을 받지 않도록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모독을 받지 않도록. 남편이 잘나서가 아니라. 디도서 이 장 오 절 보죠. 디도서 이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신중하고 정숙하고 집안일에 힘쓰며 선하고 그들 자신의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모독을 받지 않게 하람이라.
아내가 남편에게 대들고 남편의 권위를 짓밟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모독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복종하라는 것이. 남편이 위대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그럼 우리 남편의 권위 아래 순종해야 돼요. 두 번째는 남편에게 복종함으로써 말 없는 행실로 인해서 구원에 이르게 하려는 목적이라 이것이야. 내 오늘 실수가 잦은 애지가 확 닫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아무리 교회 가자고 잡아 끌고 그래도 잡아 끌고 그래도 어떻게 되느냐? 남편이 당신이나 잘해. 어? 왜 나까지 괴롭혀 나까지 그런다고요. 그래서 이 우리는 그 믿음의 예표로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본받아야 돼. 사라는 남편을 주라고 그랬어요. 대문자 주가 아니고 조그만 주. 응? 그렇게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존경을 하고 순종을 한 거예요. 순종을 했다 이것이. 그리고 왜 그러면 남편의 권위 아래 순종해야 되느냐. 부부 사이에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한바탕 싸워봐요. 말다툼하고 그러면 내가 다시는 어? 당신하고 사나 보자고 그냥 등 돌리고 자고, 아내는 안방에서 자고 있고 남편은 저 밖에 가서 처박혀서 자고. 꼴 좋겠어요 그거 어디? 기도가 막히지 않게 서로. 그래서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을 보죠. 베드로 전서 삼 장 칠 절을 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을 봅니다. 이와 같이 너희 남편들아 아내들을 더 연약한 그릇으로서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자로서 귀히 여기되 지식을 따라 그들과 동거하라. 이는 너희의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지식을 따라 동거하라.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성경 지식이 이렇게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남편은 무장이 잘 됐어요. 아내는 일자무식이에요. 반대로 아내는 교리적으로 무장이 잘 됐는데 남편이 깜깜하다. 바람 잘 날이 없어요. 그 집은. 매일같이 마귀가 풍파를 일으키죠. 그 집안에. 그래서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이것이. 그리고 우리는 누구에게 복종해야 될까? 세상의 권세자들에게 복종을 하되 무조건 복종을 하는 게 아니에요. 고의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집회를 방해한다. 그럴 때는 우리가 대항을 해야 돼요. 무조건 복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비방을 받지 않게 해서 복종을 하는 거예요. 비방을 받지 않게 해서. 디도서 삼 장을 보죠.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봅니다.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봅니다. 그들을 일깨워 정사나 권세 있는 자들에게 복종하고 행정관들에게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되고, 예비되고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말다툼하지 말고 유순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온전한 온유함을 보이게 하라 그랬습니다. 세상에 있는 예를 들어서 경찰관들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거리에 순찰을 돌아요. 자기가 뭐라고 또 싫은 말을 했다고 막 대들고 그냥 왜 어? 나한테 괴롭히느냐 이렇게 대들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어겼으면 어긴 대로 과태료를 물고 벌금을 물고 이래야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좀 뒤에 뒷배경이 있다고 내가 누군데 어? 내가 뒤에 누가 있는데 뭐 나를 함부로 이렇게 나를 갖다가 딱지를 띄어 이러면서 대드는 사람도 있어요. 잘못된 자세예요. 그리스도인이 그러면 안 되는 것이. 자, 그래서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상 권세에도 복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주 정말 고의적으로 그리스도인 말살 정책을 쓰는 그런 저거는 우리가 대항을 해야죠. 로마 카톨릭, 예수회. 이거는 그리스도인 말살 정책을 지금 쓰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물론 심판하실 일이지만은 우리는 그들을 갖다가 어, 무조건 잘못한 걸 갖다 눈 감고 있어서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이 우리는 순종해야 되느냐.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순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죠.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을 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한 사람으로 여기되 특별히 말씀과 교리에 수고하고 수고하는 이들에게 그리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을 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를 다스리는 자들에게 순종하며 복종하라 그랬어요. 그들이 너희 혼들을 위해 깨어 있기를 자기들이 마땅히 설명해야 할 것처럼 하느니라. 그들로 기쁨으로 하게 하고 슬픔으로 하지 않게 하라. 이는 그것이 너희에게 유익이 없음이라 그랬어요. 정말로 여러분들 명심해야 될 말이에요.
일반 제도교에서도 일어나는 일, 우리만이 겪는 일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목사가 특별히, 장로나 목사가 특별히 잘못이 없는데도 집사나 권사들이 몰박을 주고 대들고 훈계를 하려고 덤벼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 순간에 이 권사나 이런 사람들 집사 파직이에요. 그 순간에. 자기를 먼저 살펴봐야죠. 근데 건방진 사람들은 그 짓을 하거든. 앞으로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질서를 잘 지켜야 돼요. 우리는 모든 법령을 지키는 데 있어서 정말로 최선을 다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하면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벼락부자가 된다는 약속이 아니라 꾸준한 번영을 약속하시는 분이에요. 꾸준한 번영. 신명기 육 장을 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죠. 이것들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계명들과 규례들과 명령들이니 너희는 가서 차지할 그 땅에서 이것들을 행할지니라. 이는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규례들과 그분의 계명들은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아들과 네 아들의 아들들 아들로 평생 동안 지켜 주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려는 것이며 또 네 날이 길어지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오 이스라엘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 되고 너의 조상의 주 하나님께서 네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너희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비록 구약 구절이지만은 신약의 여러분들도 꾸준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벼락부자는 안 되더라도 꾸준히 필요를 넉넉하게 공급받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요한 이서를 잠깐 보죠. 요한 이서. 예, 요한 삼서를 보겠습니다. 요한 삼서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무엇보다도 네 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 이는 형제들이 와서 네 안에 있는 진리를 증거하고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으로 내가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나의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느니라. 사도 요한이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들이 꾸준히 말씀 안에서 자라나고 순종을 잘 이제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으니까 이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네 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번성하고 강건하기를 바라노라. 이런 압신을 쓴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번성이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항상 우리의 눈앞에 와 있는데 우리가 받을 그릇이 준비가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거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